안녕하세요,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아래 번호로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넥슨 지티 십칠 점 영팔 퍼센트에 육백삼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는데요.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단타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 시초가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단타 종목 넥슨 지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넥슨 지티 넷게임즈 합병, 자, 대형 게임사 넥슨 게임즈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자, 이러한 소식과 함께 오늘 넥슨 지티와 넷게임즈 둘 다 상한가를 갔는데요. 앞으로 게임명과 넥슨은 넥슨 코리아, 그리고 넥슨 게임즈, 네오플, 원더홀딩스 합작법인 네 개 중심으로 게임 개발 경쟁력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오늘 막대한 거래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제가 장 시작 전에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상한가를 갔다가 지금은 이십 퍼센트로 자, 풀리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넥슨 지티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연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십이월엔 항상 산타랠리 기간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성이 큰 주도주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특별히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십이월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주도주 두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 번호로 주도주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목표가랑 대응 전략까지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매도하시는 분들도 무료로 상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개인 채널 블룸버그 주식티비 오셔서요. 자, 구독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자, 구독, 구독 보내주시면 아래 번호로 제가 따로 준비한 최강진 십이월 급등주 무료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니깐요. 주저하지 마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십이월 급등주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자료 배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에스케이바사죠. 장중 육 점 사 퍼센트 오늘도 크게 급등을 한 후에 현재 삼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삼 퍼센트를 유지한다는 건 어쨌든 연속해서 상승의 흐름을 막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만 육천칠백 원. 자, 이 부분. 자, 이 부분에서 현재 저항을 맞을 확률이 분명히 크다. 제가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맞게 된다면 한 번 더 숨을 골라서 이십오만 원, 이십사만 오천 원을 자, 지지선 받고 나서 크게 상승을 할 확률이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자, 백신 승인 일들이 자, 십이월 말로, 자, 십이월 말로 이번 달, 이번 년 안까지 마무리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요. 자, 여태까지의 흐름들, 그렇죠. 여기서 한번 페이크, 그죠? 개미털기를 하고, 여기서도 한번 개미털기를 하고, 오늘도 개미털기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저한테 숫자 육, SK바이오사이언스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문자 보내주시는 분 한해서 제가 매매 시나리오 보내드렸고요. 여러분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매 시나리오와 분석 자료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번호로 자, 숫자 육 또는 에스케이바사라고 종목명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시나리오랑 분석 자료 제가 열심히 열심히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문자 계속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약 삼 개월 정도의 횡보 박스권을 지나서 이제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커졌기 때문에요. 자, 그에 대한 근거들을 제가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절대 혼자 혼자 하시면서 십 퍼센트 여기서 물리셨다가 이제 오른다고 해서 익절 또는 손절 절대 하시면 안 되십니다. 왜냐? 제가 에스케이바사 목표가 오십만 원 두 배 아니 세 배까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칠십만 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동향과 시황 파악해서 언제 매수 매도 해야 되는지 매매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실시간 대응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가 또 나왔죠. 바로 더블유에이치오, 이엠에이 노바백스 백신 이르면 다음 주 승인 전망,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요. 자, 바로 이십 일이죠. 이십 일 이엠에이 유럽 의약품청과 더블유에이치오 세계건강보건기구가 자, 이십 일 회의를 거쳐서 노바백스에 대한 사용 승인 여부를 결정을 할 예정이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승인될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아주 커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승인이 완료가 되면요, 전세계 바로 십일억 회분 백신을 공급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인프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노바백스가. 노바백스에 따르면요, 지금 현재 미국과 멕시코의 삼만 명이 참여한 임상 삼 상 시험에서 중도 그리고 중증 질환의 백 퍼센트가 보호가 되는 자, 그러한 결과를 도출했고요. 그리고 우려 변이와 관심 변이 코로나 구십삼 점 이 퍼센트 효능을 입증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구십 퍼센트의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엄청난 데이터입니다. 이거 구십 퍼센트면 여러분 여태까지 나온 자, 백신들 모두 구십 퍼센트까지 도달한 백신은 없습니다. 화이자, 모더나, 그죠? 자, 영국에서 일만 오천 명 대상으로 실시한 임상에선 코로나십구 오리지널 바이러스에 대해 구십육 점 사 퍼센트, 알파 변이는 팔십육 점 삼 퍼센트 등 전체적으로 팔십구 점 칠 퍼센트의 효능을 입증을 했습니다. 자, 노바백스는 최근 첫 번째 인도네시아 국가랑 필리핀에서 긴급 사용을 승인을 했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최근엔 영국과 호주, 뉴질랜드, 캐나다, 유럽연합, 싱가포르 등에서 긴급 사용을 위한 자, 품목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사실 여기서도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유럽이 아닌 자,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가 있고요. 그리고 인도, 자, 인도도 빠졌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 여러 각국 글로벌 나라에서 자, 노바백스에 대한 승인 신청, 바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가 승인이 되길 기다리고 있고요. 자, 이엠에이 또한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이 두 기관에서 이번 년 이십 일, 십이월 이십 일에 승인이 된다면요, 이 각국의 승인 절차도 차례차례 해결이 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죠. 십일억 회분이 전 세계에 풀릴 수 있고요. 거의 우리 전 세계의 인구의 거의 반, 반 정도의 사용량을 공급할 수 있는 인프라입니다. 자, 아시겠죠? 거기에 더해서 최근 일본에서도 이천이십이 년 이러한 노바백스를 생산해서 자, 배포를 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상 일본은 긴급 사용 승인 동시와 함께, 동시와 함께 바로 백신을 유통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만큼 노바백스에 대한 품질 자체가 그리고 효능 자체가 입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기사를 더 보시면요. 다케다, 바로 일본 백신 노바백스 유통업체인데요. 히카리 공장에서 이억 오천만, 그리고 일본 정부에서 일억 오천만 도즈를 자, 판매하기로 계약했다. 이미 승인이 되면 바로 도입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지난 십일월 십오일 에스케이바사가 이미 코로나 노바백스 관련해서 자, 승인 신청을 요청한 상태고요. 자, 사십 일 내 허가심사 완료를 공언을 했지만 이게 바로 이번 년, 이번 년 목표로, 목표로 요청을 한 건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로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와 유럽의약청, Europe Medicine Agency라고 부르죠. 자, 이 두 개의 업체 기관에서 바로 승인이 되면요, 단계적으로 한국 또한 일본과 같이 승인을 획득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바로 이 더블유에이치오, 이엠에이 기관의 승인이 아주 중요한 상황이죠. 자, 저는 어느 정도 끝이 보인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주가 행보가 여기서도 한 번 더 저항을 받고 회, 페이크, 자, 개미털기를 하더라도요. 자, 삼십만 원까지 다음 주, 다다음 주 안에는 분명히 이러한 호재 소식과 함께 상승할 확률이 무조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다. 왜냐? 지금 각국의 효능, 그죠? 효능과 테스트, 자, 투약 테스트 결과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여기에 대해서 벌써 구십 퍼센트 이상, 자, 압도적인 확률의 성공 사례를 보여주기 때문에요. 무조건 승인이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최근 인도에서, 자, 인도에서 바로 십이 세, 자, 십이 세 그리고 이 세와 육 세 대상으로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노바백스죠. 자, 인도에서는 노바백스를 코바백스로 부릅니다. 코보백스, 코보백스. 자, 이게 바로 노바백스인데요. 자, 이 실험을 투약 실험을 했습니다. 바로 십이 세 그리고 십칠 세 대상으로 투약 실험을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 사이드 이펙트, 바로 부작용, 부작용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결과를 도출했고요. 바로 다음 단계는 이 세, 이 세와 여섯 세 그룹을 통해서 자, 인도 질병안정청이라 그래야 되죠. 우리나라처럼. 자, 질병안정의학청에서도 이런 스타트, 실험을 스타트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아서요. 이 세부터 육 세, 육 세에 자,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인도는 사실 인권이 그렇게 보장이 우리나라처럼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적으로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다, 투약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자, 얘기를 드렸는데요. 어찌나 저찌나 이런 국가들이 대신 자, 테스트를 하면서 효능을 입증해 주면요. 자, 노바백스에 대한 자, 수요, 수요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고 입증 또한 근거가 더 많이 보충이 되기 때문에요. 여러분 무조건 승인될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바로 노바백스의 장점이 뭘까요? 그죠? 하나, 냉장 보관이 가능하다. 그죠? 그리고 다른 화이자나 이런 데는 냉동 보관이죠. 냉동 보관이기 때문에 자, 이동에 어려움이 있고 여기에 대한 물류 비용이 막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의 비용, 비용이 아주 높은데요, 가격적으로. 두 번째 장점 바로 가격이 저렴하다는 겁니다. 그렇죠. 현재 지금 노바백스와 자, 가격적으로 경쟁을 벌일 수 있는 업체는 바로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스푸트니크 백신과 그리고 베트남, 저 에이치엘비죠. 우리나라에서 나노코박스, 나노코박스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자, 이 두 개를 합쳐서 보시면요. 노바백스와 마찬가지로 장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러한 장점들을 모이면 어디? 저소득 국가, 저소득 국가에 공급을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장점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국가들, 대륙들이 모두 다 하나의 자, 시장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출은 에스케이바사죠. 자, 더욱더 증, 증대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에스케이바사 아시죠? 아스트라제네카와 노바백스를 위탁 생산을 하는 자, 그러한 업체입니다. 국내에서. 그렇기 때문에 노바백스가 자, 매출이 상승되면 똑같이 에스케이바사도 이러한 혜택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같이 묶어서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노바백스에 관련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는 점, 자, 그 부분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스케이바사 또한 자, 기사를 보시면 자체적으로 지피피 오일공이라는 백신을 만들어서 현재 이상까지 자, 구십구 퍼센트 이상 중화 항체가 형성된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에 이제는 삼 상, 자, 삼 상만 완료가 되면 바로 긴급 사용 승인을 들어갈 예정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오미크론, 그쵸? 오미크론 변이의 효과가 있는 것이 확인이 되면요, 바로 국산 코로나 백신 개발의 한 획을 긋는 하나의 게임 체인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노바백스와 관련해서 지비피 오일공까지 두 개를 동시에 생산하고 개발하는 유일한 회사가 되기 때문에요. 전 세계적으로도 아주 하나의 게임 체인저로 등극할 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더해서 오미크론이죠. 자, 오미크론 이 치료제가요, 현재 모더나, 화이자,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내년 이 분기 정도야 돼야 치료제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노바백스의 경우는 자, 다음 달, 다음 달부터 내년 이천이십이 년이죠. 일월부터 개발을 착수할 예정이고요. 지비피 오일공 코로나 치료제는 벌써 오미크론에 대한 효과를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에스케이바사는요, 노바백스의 오미크론 치료제, 그리고 자차, 자체 개발인 지비피, 지비피 오일공의 오미크론한 효능, 이 두 가지가 엮여있기 때문에요, 무조건 내년에 매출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러한 백신 코로나 시장에서 하나의 큰 획을 긋는 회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여기에 더해서요, 자, 삼 분기 매출이 삼천칠백팔십일억, 영업이익 이천이백삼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약 세 배 그리고 여덟 배 증가한 자, 그러한 수치고요. 여기에서 바로 현금 자산 일조 이천억 원까지 자, 준비를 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백신을 생산하고 만드는 자, 생산성을 더욱더 증대할 수 있는 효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생산성이 증대가 되면 어떻게? 매출도 그만큼 더 캐파가 커지기 때문에요. 이 생산할 수 있는 백신 개수가 더 많아지기 때문에 그만큼 더 큰 매출을 기대할 수 있다. 그죠? 거기에 더해서 이러한 현금을 통해서 말씀드렸죠. 개발과 생산 동시에 동시에 할 수 있는 자, 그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요. 자, 에스케이바사 목표가 얼마? 오십만 원 이상 일 차 보고요. 이 차는 자, 칠십오만 원, 지금보다 두 배 그리고 세 배까지도 보고 있습니다. 자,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SK바이오사이언스 하시면서요, 자, 여기서 시나리오 전략대로 접근 안 하면요, 분명히 여러분 여기서 털립니다. 여기서 계속 매도를 하실 수밖에 없고요. 저는 올라갈 때 팔고 내려갈 때 사는 전략으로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시황과 동향을 파악해서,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부 내부 자료들이죠. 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요, 찌라시 정보까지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께 자, 이러한 내용을 분석해서요, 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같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니까 무료니까 여러분 시청하시는 분들 유일하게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에스케이바사 그리고 숫자 육 아래 번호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제가 실시간으로요, 종목 종목도 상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명이랑 그리고 자, 평단 그리고 궁금하신 점 같이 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담도 해야 되니까요. 각자가 케이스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자, 궁금증이나 자, 질문도 같이 해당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에스케이바사 너무 열정적으로 길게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자, 끝까지 따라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에스케이바사 수익을 위해서 아직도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 응원도 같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말인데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리기 위한 최강진 전문가의 열심히 자, 스터디 공부죠. 자, 스터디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